좋다는 것은 다 해보았습니다. 아이 아토피 때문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암은 어떤 치료 방법이라도 있잖아요. 근데 아토피는 좋다더라 카더라 이런 말들은 많은데 진짜 좋아진 사례들을 직접 볼 수도 없었고 아무리 찾아도 명확한 답이 없어서 너무나 암울했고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 그 증상이 우울증이라는 것을 그때는 몰랐습니다. 기대했다가 실망하고를 반복하다가 포기하려던 찰나에 아이가 좋아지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지금 현재 약은 쓰고 싶지 않은데 아이가 가려워하니 발라는 줘야겠고 바르고 나면 또 죄책감에 시달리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고민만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 꼭 봐주세요. 오늘 말씀드리는 세 분의 사례는 스테로이드만 쓰다가 오신 분, 또 좋다는 영양제만 드시다가 안 돼서 오신 분, 보습제 바르면 좋지 않다고 해서 노로션만 하다가 오신 분, 그분들 모두 심했다가 스테로이드 약이 안 들어서 해보다가 중단을 하고 자연치유로 호전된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해보신 분들의 before after 사례를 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희망을 보시고 도전해보시기를 바랄게요. 최근에 면역 억제제 치료를 했던 안타까운 사례가 있어서 공유를 하고 다음 후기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어릴 때부터 아토피가 있어서 스테로이드 치료를 계속 하다가 점점 심해지고 효과가 없어서 대학병원에서 듀피젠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듀피젠트는 보험 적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순서대로 프로토픽도 바르고 스테로이드도 바르고 린보크도 해보고 또 먹는 면역 억제제 사이폴엔도 해보고 그 다음에 듀피젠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친구도 한 2년에 걸쳐서 그 치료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스테로이드를 병행을 하다 보니까 거의 스테로이드를 쓸 때는 당연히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좋아졌다가 안타깝게도 듀피젠트가 전혀 효과가 없는 케이스였습니다. 너무 심한 분들이 했을 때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문제는 여기서 함정은 듀피젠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테로이드를 병행해서 한다는 것입니다. 먹는 약이나 바르는 약을 병행해서 좋아졌다면 결국은 나중에 약을 쓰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아무런 답이 없다면 그것이 도움이 되겠지만 그것만이 과연 스테로이드를 병행해가며 해야 될까라는 의문을 한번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너무나 더 힘들어졌고 또 학생이다 보니까 하기에는 상황이 좋지 않고 또 아이 자체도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실망감, 절망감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자연치유를 쉽게 결정하지 못했던 사례였는데요. 엄마가 하고 싶어도 또 아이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알고 무조건 약만 쓸 것이 아니라 정말 다방면으로 방법을 찾아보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완정법도 이걸 몰라서 못했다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우리 유튜브가 많은 힘든 분들에게 알려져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테로이드만 바르면서 관리하다가 안 돼서 자연치유를 한 사례인데요. 먼저 사진을 보면서 소개해드릴게요. 이 친구는 당시에 6개월 아기였는데요. 태어나서부터 아토피가 조금씩 심해졌는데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스테로이드로만 관리를 하다가 온 케이스입니다. 제가 이 친구가 기억이 나는 것은 아빠가 의료진이었고 엄마는 선생님이셨는데요. 자연치유를 하기 전에 그때 엄청나게 상담을 하다가 최종 결정을 하고 완정을 했던 아이였습니다. 익히 상담할 때 제가 이렇게 심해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었는데요. 지금 11일차가 이렇긴 하지만 그 전에는 여기가 진물이 다 덮일 정도로 더 심했습니다. 그리고 약을 끊고 중단하면서 완전히 뒤집어졌다가 11일차에 조금씩 진물이 멈추고 회복되기 시작하고요. 18일차 때 조금 더 나아지는 것이 보이죠. 10일 되었을 때 진물이 멈췄고 23일쯤 되었을 때 범위가 줄어들기 시작을 하고 붉은기가 많이 빠집니다.
다음 한 달쯤 되었을 때 붉은기만 있고 심한 발진은 많이 없어진 상태고요. 90일 정도 되었을 때 거의 좋아졌다시피 할 정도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했고요. 한 7개월 정도 만에 완전히 정복했다는 완전 판정을 받았습니다. 93일째 이렇게 좋아졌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린 이유는 심한 고비가 넘어가서 좋아지고 나서 조금 남아있는 것들이 끝나지 않고 질질 끌면서, 물론 이제 엄마 아빠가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집중이 더뎌지고 아무래도 좀 유지를 하다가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당시에 엄마가 주셨던 사례 후기인데요. 중간에 한번 후기를 주셨고 마지막으로 후기를 주셨는데 이 안에 제가 감동이 되는 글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카페지기님 말대로 시작이 참 어려웠어요. 오죽하면 카페지기님 오히려 못하게 했으니까요. 걱정스러우셔서 그렇겠죠. 그때 제가 한 말을 그대로 다 기억하고 계셔서 살짝 놀라. 근데 독하게 마음먹고 시작했네요. 사실 얼굴 한번 본 적 없고 통화 몇 번만 한 것뿐인데 그냥 믿게 되더라고요. 진심은 통하는 거니까요. 사람 마음이 그러네요. 이제 좀 아이가 좋아질만 하고 살만하니 바빠서 카페를 잘 못 들어왔어요. 라고 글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아무도 아토피라고 생각을 안 해요. 제가 가려 먹이면 별스럽다고 생각들을 하고 또 지금 먹이는 것도 좀 자유로워졌어요. 반응이 일어나도 몇 시간 안에 다 들어가더라고요. 또 스킨 제품 믿고 그냥 먹여보는 거죠. 이렇게 후기를 주셨고요. 마지막 판정을 받고 나서 주신 후기에는 아직도 완정에 확신이 없어서 다른 방법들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안타깝네요. 카페지기님에서 쓰신 글귀 가운데 생각나는 구절인데요. 그런 분들은 보기 거기까지라고 그 말이 냉정하게도 딱 맞는 말 같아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좋아지고 있는데 엄마가 두려워하면 안 되죠. 아이를 아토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시고, 물론 저도 처음에 망설이고 몇 날 며칠을 고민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 마음은 이해돼요. 한 가지 덧붙이자면 애기 아빠는 의료진이에요. 그치만 약으로 안 되더군요. 의료진인 아빠가 이 방법을 선택할 땐 처음엔 참 괴로웠답니다. 아빠의 능력으로 고쳐주지 못해서 이 방법을 해본다고. 그치만 전 아빠한테 말해요. 완정법을 받아들이고 동참해준 것이 아빠의 능력이고 선물이라고요. 아이는 이제 영양제로 완전히 뿌리를 뽑아버릴까 해요. 지금 안 올라오지만 앞으로 훌쩍 커서 엄마의 통제가 안 되는 곳에 화학조미료 투성이 먹거리를 먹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카페 지기님과 통화할 때 완정이란 말이 귀에 잘 들어오지 않았어요. 야호 소리치며 기뻐할 일이었는데 말이죠. 이렇게 힘들 때 격려해주신 마음들 정말 감사해요. 이 은혜를 다른 힘들어하는 마음들께 돌려드려야 하는데 노력할게요. 화이팅입니다. 라고 후기를 주셨습니다. 두 번째, 영양제로 관리를 하다가 안 돼서 완정으로 온 케이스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스토리도 사연이 긴데요. 이 친구는 중학생 친구인데요. 아기 때 돌전에 완정을 했던 아이입니다. 완정을 하고 잘 지냈는데 그때 당시에 타고난 음식 알레르기에 대한 그런 반응, 알레르기 기질이 굉장히 심해서 어떤 특정 음식을 먹으면 아나필락시스라고 그 음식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 쇼크가 일어나는 정도의 수준의 심한 정도의 아이였습니다. 그것을 아나필락시스라고 하죠. 그래서 너무 심해서 만약에 내가 모르고 어떤 음식을 먹어서 기도가 부을 정도의 위험한 상황이 되면 셀프로 에피네프린이라는 주사가 있는데요. 그 주사를 엄마가 항상 상시로 소지하고 다니면서 필요한 경우에 주입을 하는 정도의 심한 알레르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엄마는 완정을 할 때 이 완정의 제품들이 피부에만 국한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이후에는 다른 곳에서 그 식품이나 영양제, 이 알레르기에 천식이나 비염 이런 것에 도움되는 식품, 또 아토피 재발이 되지 않도록 도움되는 식품을 찾아서 계속 먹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거는 이 아이 엄마의 언니가, 언니의 아들, 조카죠. 조카가 아토피가 굉장히 심해서 작년 올해 초쯤에 완정을 이분에게 소개를 받고 오셔서 완정을 하게 됐고 그 아이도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사춘기 친구였는데요. 완정하면서 많이 좋아졌고 오히려 언니가 엄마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했던 그런 케이스였는데 정작 이 중학생 아이의 엄마는 피부는 괜찮으니까 완정을 생각을 하지 못하고 계속 천식이나 알레르기, 아나필락시스, 쇼크 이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관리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피부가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상담을 하면서 쭉 원인을 찾아보고 체크해 봤더니 당연히 아토피가 올라왔고 또 심해질 만한 원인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를 하고 또 해결을 하면서 완정을 시작하는 것이 불가피할 정도로 피부가 이제 심한 상태에 있었다 보니까 관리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 친구가 완정을 오기 전에 먹었던 영양제들은 유산균은 기본이고요. 비타민, 그리고 비타민 D, 미네랄, 또 오메가3, 아연, 노니 가루, 또 뭐 네트워크 제품들, 고가의 비싼 제품들 약국에서 이런 것들을 사서 먹이기도 했고, 또 굉장히 수백만 원에 이르는 완정 제품보다 훨씬 많이 고가의 그런 제품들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피부가 심해져서 올라오고 난 이후에야 완정을 오게 되면서 아, 이거를 먹었어야 되는데 놓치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엄마가 깨닫게 되셔서 안타까워하셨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랐던 부분이 뭐냐면 관리를 시작을 했을 때 처음에는 별로 심하지 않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심해졌다며 왔을 때 이 정도의 피부였습니다. 그런데 관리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심해졌습니다. 지금보다 더 심했고 이 얼굴에 하얀 오도리들이 송글송글 많이 맺혀있는 정도로 굉장히 심했고, 몸에도 갑자기 오도오도 두드러기보다는 발진들이 전체적으로 확 올라오는 그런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 왜 이렇게 나타난 증상이 스테로이드를 썼을 때처럼 증상이 나타날까라고 답변 드렸고, 며칠 뒤에 아이 때문에 상담을 하다가 엄마에게서 제가 원인을 알게 됐습니다. 알고 봤더니 음식 알레르기 쇼크가 일어나서 응급실을 몇 번 갔다고 해요. 응급실 갔을 때 항히스타민제만 맞고 오냐, 그것도 아니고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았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완정을 하면서 심해지는 그 나타나는 현상이 스테로이드를 썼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 제가 너무 의아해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고 있었는데 이야기하다가 그 원인을 찾게 된 거죠. 그래서 본의 아니게 갑자기 원래는 아기 때 이후로 스테로이드를 한 번도 안 썼다고 하셨는데 주사를 좀 꽤 맞았죠. 성장 기간 동안 아나필락시스나 또는 알레르기나 두드러기 같은 반응이 올 때마다 병원 응급실을 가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은 거죠. 그래서 본의 아니게 탈스테로이드를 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관리를 하면서 이것이 12일차 변화입니다. 너무 놀랍지 않나요? 탈스테로이드를 하면서 관리를 했을 때 완전히 진물이 날 정도로 전신이 다 뒤집어졌다가 얼굴도 심하게 뒤집어졌다가 12일 만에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그러나 자연치유나 완정법은 이렇게 한 큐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좋아졌다가 다시 두 번째 주기가 오죠.
이 아이는 10일 만에 빨리 회복되었던 이유가 워낙 심한 상태에서 완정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심했던 것이 급속도로 치유를 도와주면서 빨리 가라앉았고, 가라앉았다가 다시 다음 2차 주기가 오는데요. 2차 주기가 왔을 때는 처음만큼 심해지지 않고 좀 약하게 올라오는 정도였습니다. 그 약하게 올라오고 나서 이번에 가라앉을 때는 첫 번째보다 더 가라앉는 결과들이 나타나면서 심했다가 가라앉았다가 심했다가 가라앉았다가 하면서 지그재그로 심한 정도가 줄어들면서 또 좋아지는 정도도 더 많이 좋아지면서 서서히 치유와 회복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2년이나 또 1년이나 아니면 수년 동안 영양제를 아토피 때문에 먹다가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아무거나 피부에 좋다는 영양제 오메가3라던가 유산균이라던가 좋다고 먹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토피의 근본적인 원인 해결을 해줘야지만 피부가 좋아질 수 있고 몸이 정상의 기능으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내 몸이 정상의 기능을 해서 제대로 굴러가야 아토피가 또는 두드러기가 염증이 생기지 않고 내가 그것을 처리하는 능력을 키워줬을 때 비로소 피부도 건강해지고 몸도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 소개해 드릴게요. 세 번째 소개드릴 사례는 태어나서부터 아토피가 있었고 한 5살까지 아토피가 좋아지기 위해서 스테로이드를 바르다가 스테로이드가 좋지 않다는 걸 깨닫고 또 더 이상 이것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그때 이후로 중단하고 보습제로 피부 관리를 했던 사례입니다. 5살까지 스테로이드를 썼고 5살부터 10살, 11살까지 보습제로 관리를 하다가 5년이 지나도 좋아지지 않고 급기야는 너무너무 심해져서 완정의 문을 두드리게 된 케이스입니다. 노로션이라고 해서 안 바르면서 심해진 케이스도 있고요. 보습제 관리를 하면서도 오히려 이것이 안 듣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보습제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또 심해져서 오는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바르던지 먹던지 제대로 된 것을 먹고 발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례에서도 엄마가 몇 년간 잠을 편하게 자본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아이 때문에도 그렇고 또 관리를 하느라 보습제를 열심히 발라주고 또 신경 쓰고 하느라 잠을 못 자고 못 자면서 관리를 하면서 결국은 안 되어서 너무 심해서 완정으로 온 케이스고요. 당시에 그 보습제만 해도 한 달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까지 보습제를 발라주면서 관리를 했던 상황인데요. 대신 스테로이드를 중단하고 엄마가 약을 쓰지 않고 한 5년간 보습제 관리를 했다 보니까 굉장히 심했음에도 불구하고 완정을 할 때 다른 어떤 방법보다 빠르게 좋은 피부가 호전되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 세 분들의 사례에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스테로이드를 쓰다가 되어서 또 다른 방법을 하다가 안 되어서 오신 분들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아마 여러분도 느끼셨을 텐데요. 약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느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말 끝내고 싶다는 간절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드릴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몸의 자연치유력을 깨우는 회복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약을 쓰지 않고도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연치유 중심의 식품, 스킨, 식생활 관리, 생활습관 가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핵심 원리는 첫째, 첨가물, 방부제, 화학 성분으로부터 자유로운 자연 그대로의 식품과 스킨 제품입니다. 둘째, 약을 쓰지 않고도 심한 염증, 손상된 피부의 회복과 재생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빠르게 도와줍니다. 셋째, 스테로이드 사용으로 인한 부작용이나 몸에 좋지 않은 부분이 근본적인 회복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제품을 바르는 관리가 아닙니다. 몸 전체의 회복 메커니즘을 되살려주는 과정입니다. 스테로이드 약이 더 이상 듣지 않거나 사용하는 것이 두려우신 분들, 약을 끊었을 때 계속 재발해서 지치신 분들, 아이의 피부 때문에 가려움 때문에 매일 울면서 밤을 새우고 방법을 찾고 계신 분들, 그리고 진짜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 방법을 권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시작하신 분들은 대부분 피부가 회복되는 과정을 경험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하기만 한다면 변화할 수 있습니다. 물론 타고난 알레르기 기질이 심하거나 스테로이드를 오랫동안 사용해온 분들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시간의 차이입니다. 되냐 안 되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나 없나, 포기하느냐 끝까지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저는 2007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아이들과 가족들이 회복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완정에서 소개해드리는 사례는 단 한 건도 같은 사례가 없습니다. 매일 회복하고 치유를 하면서 새로운 후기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겹치는 사례가 한 건도 없습니다. 자연치유는 불가능하지 않다. 단지 믿고 꾸준히 끝까지 가면 된다. 그 믿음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아직까지 아토피 치료제가 잘 없지만 몸이 가진 자연치유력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힘을 일깨워주는 것이 바로 완전관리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토피는 단순히 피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의 이야기이고 마음의 상처이며 희망의 여정입니다. 저는 같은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그 고통과 절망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 무료 상담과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매일 새롭게 올라오는 최신 회복 사례와 실전 경험을 보실 수 있습니다.